이어폰을 케이스에 삽입 후 덮개를 닫습니다. 케이스에 녹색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시작됩니다. 이어폰 충전이 완료되면 녹색불이 꺼집니다. 케이스 뒷면 C타입 포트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케이블 반대쪽은 충전 아답터에 연결합니다. 케이스에 녹색불이 깜빡이면서 충전이 시작됩니다. 케이스 충전이 완료되면 녹색불이 켜집니다. 케이스를 열고 이어폰 두 개를 꺼냅니다. 단일 연결 시에는 한 개만 꺼냅니다. 이어폰 엘이디에서 녹색불이 깜빡이며 블루투스 연결이 준비되었습니다라는 안내음이 나옵니다. 스마트폰과 연결을 진행합니다. 핸드폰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블루투스를 선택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켜고 연결하려는 모델명을 선택합니다. 등록을 눌러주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핸드폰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블루투스를 선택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켜고 연결하려는 모델명을 선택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연결이 완료됩니다.